리우의 쇠락한 언덕 위 총알과 번개가 뒤섞인 밤이 깔리면 주민들 심장이 북처럼 터질 듯 뛰었어요. 이 비지갈 파벨라에서는 오토바이 굉음이 창문을 흔들고 녹슨 자물쇠 소리가 하루하루를 버티는 생존 규칙이었죠. 그 공포의 틈새를 뚫고 어느 날 밤, 한국에서 온 의사 한 사람이 강철 같은 용기를 들고 번개처럼 나타났대요. 그는 총탄이 휘젓는 응급실에서 어린아이를 살려내더니 다음 날엔 이웃들의 삐걱한 나무문까지 기계처럼 고쳐버렸다고 해요. 희망을 잊은 언덕에서 그 낯선 손길은 잠겨있던 문과 마음을 동시에 찰칵 열어젖혔죠. 과연 이 불청객의 대담한 선택이 한 소녀와 마을의 운명을 어떻게 뒤흔들었을까요? 오늘의 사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이 보랏빛으로 물들고 가로등이 하나둘 켜질 때 제가 맨 처음 알아차리는 소리는 늘 그거예요. 제 심장 소리이긴 한데 누가 제 갈비뼈 안쪽에서 북을 두드리는 기분이 들었어요. 리우데자네이루 위쪽 가파른 언덕, 모로 두 비지갈 우리 동네에서는 매일 저녁마다 오토바이가 으르렁거리며 지나가요. 좁은 골목을 돌 때마다 라이더들의 무릎이 돌바닥을 스칠 만큼 아슬아슬하죠. 오토바이가 휑하고 지나가면 엔진 소리가 창문에 쌓인 먼지를 털어내고 제 맥박이 공포로 대답해요. 쿵쿵쿵쿵. 두 번째 소리예요. 삐걱한 나무 문에 녹슨 열쇠를 돌리는 제 손동작이 내는 리듬이죠. 오른쪽으로 두 번, 어깨로 한 번 밀고 혹시 몰라서 반바퀴 더. 파벨라에 사는 모든 아이들이 아는 규칙이 있어요. 빨리 잠가라, 자주 잠가라. 문이 삐걱거리면 남은 식용유라도 발라야 해요. 자물쇠가 걸리면 열쇠에 따뜻한 입김을 불어 다시 시도해요. 찰칵찰칵 찰칵찰칵. 그러곤 속삭여요. 제발 오늘 밤은 버텨줘. 문이 들어줬으면 하고 바라면서요. 저는 라라 알메이다. 열여섯 살, 또래보다 키가 큰 편이고 머리를 닦지 않으면 먹구름처럼 부풀어요. 창문 밖으로 이파네마 해변이 황금빛 곡선을 그리며 보이지만 거기는 마치 다른 행성 같아요. 아래에선 사람들이 차가운 코코넛 워터를 마시며 인생은 쉬워요 라는 사진을 올리지만 언덕 위에선 한 손엔 장바구니, 한 손엔 용기를 들고 다녀야 해요. 엄마 본명은 마르시아는 대형 병원 응급실 보조 간호사로 일하세요. 새벽 전에 집을 나서는데 낡은 흰색 운동화와 간호조무사, 응급실이라고 적힌 플라스틱 배지를 달고 가세요. 머리를 단단히 틀어 올려서 버스 정류장에 도착하기도 전에 이마가 욱신댄대요. 밤이면 금속 들것에 부딪혀 생긴 멍을 세며 관자놀이를 문지르시죠. 대부분 밤 여덟 시쯤 돌아오세요. 우리는 검은 콩밥을 먹고 기름이 남으면 바나나를 살짝 튀겨 곁들여요. 그러고는 하나뿐인 버너에서 물을 끓여요. 제가 저어줄 때 엄마는 마늘과 소금을 넣고 살짝 주파수가 어긋난 라디오를 틀어요.
아나운서 목소리가 삼바 부르는 유령처럼 들락날락해요. 그런데 어느 목요일 날씨가 모든 규칙을 깨버렸어요. 오후 네 시에 먹구름이 몰려오더니 번개가 바다 위로 갈라졌고 일곱 시엔 폭풍이 너무 심해 총소리와 천둥소리를 구분할 수 없었어요. 저는 덧문을 닫고 벽에 등을 붙인 채 엄마를 기다렸어요. 열 시, 열한 시, 자정 그래도 계단을 오르는 발소리가 없었어요. 심장이 너무 세게 뛰어서 입안에서 금속 맛이 났어요. 최악의 상황만 계속 떠올랐죠. 미끄러진 버스, 길 잃은 총알, 병원 복도 지붕 붕괴. 빗방울이 양철 지붕을 만명의 손가락처럼 두드렸어요. 금간 천장에서 물이 새어 스펠링 노트에 떨어졌고 종이가 흐릿한 회색으로 젖었어요. 노트를 옮기고 양동이를 놨지만 양동이는 제가 비우는 속도보다 빨리 찼어요. 새벽 한 시 반 폭풍 위로 새로운 소리가 들렸어요. 엄마의 웃음소리였어요. 문이 퍽 하고 열리더니 바람이 엄마를 안으로 밀었어요. 머리끝까지 흠뻑 젖었는데도 엄마는 방 안을 환히 밝힐 만큼 웃고 있었어요. 왜 웃어요, 엄마? 저는 반은 화 반은 안심하며 물었어요. 목소리가 느슨한 지붕 타일처럼 떨렸어요. 한국에서 온 의사 선생님을 만났거든. 신발에서 물을 뚝뚝 떨구며 엄마가 말했어요. 최도훈 박사님이라고 하는데 총알이 빗발쳐도 어떤 아이를 살려냈어. 그분 눈이 샤인 샤인 용기로 반짝였어. 엄마는 영어 단어 샤인 마이너스 샤인을 썼어요. 포르투갈어로는 그 빛을 설명할 수 없다고 했어요. 엄마 보리 박사가 희망의 비밀 요리법이라도 알려준 듯 환히 빛났어요. 젖은 머리끈을 쥐어짜며 이야기를 들려주셨죠. 택시로 실려온 작은 아이 다리에 피가 난 채로 응급실 앞 갱싸움, 쓰레기통에 박힌 총알. 간호사들은 웅크렸고 경비원도 숨었대요. 그런데 박사님만 계속 움직이며 붕대를 누르고 거즈를 외쳤대요. 전기가 깜빡이자 헤드램프를 켜고 봉합을 이어갔고요. 저는 감동해야 했지만 입안이 비와 걱정 맛으로 얼얼했어요. 한국은 지구 반대편이잖아. 저는 투덜거렸어요. 우리 파벨라랑 무슨 상관인데? 엄마는 그냥 미소만 지었어요. 수건을 어깨에 두르고 눈은 먼 데를 봤어요. 사흘 뒤 언덕은 아스팔트가 지글지글 끓을 만큼 태양이 강했어요. 저는 숙제 종이로 얼굴을 부채질하다가 그림자를 느꼈어요. 길고 가느다란 남자가 계단을 오르고 있었어요. 갈색 배낭과 접힌 공구 가방을 들고 새 운동화 같지만 제 것보다 훨씬 깨끗했어요. 머리카락은 까만 밤처럼 삐죽삐죽, 중력도 그 바쁜 스케줄을 존중하는 듯 했죠. 봉지야. 약간 어설픈 억양이었어요. 그리고 더 낮은 목소리로 안에 들어가도 될까요? 저 최 박사예요. 첫인상 생각보다 젊다. 서른 초반쯤. 그는 허락을 구하는 교사처럼 고개를 끄덕였어요. 저는 비켜섰어요.
안으로 들어오자 엄마가 주방에서 달려 나왔어요. 행주로 손을 닦으며 또 눈이 빛났어요. 박사님, 어서 오세요. 이웃들이 기다려요. 그는 배낭을 열었어요. 안엔 한국어가 적힌 하얀 상자들과 플라스틱 흡입기, 민트 냄새가 나는 약병이 있었어요. 모든 상자 옆엔 연필로 포르투갈어 라벨을 써두었죠. 항생제, 화상연고, 기침 시럽. 그리고 공구 가방을 우리 삐뚤빼뚤한 식탁에 올렸어요. 그건 뭐예요? 제가 물었어요. 문이에요. 그가 웃었어요. 수정이 필요해요. 남의 집 문까지 고칠 필요 없는데. 속으로 생각했지만 엄마는 이미 금간 판자, 녹슨 경첩, 헐거운 자물쇠를 보여주고 있었어요. 그는 무릎을 꿇고 나사 하나하나 살피더니 작은 배터리 드릴을 꺼냈어요. 윙 꿀벌 같은 소리. 그는 휘어진 못을 빼고 거친 모서리를 샌딩하고 새 자물쇠를 달았어요. 자기 돈으로 샀다고 했죠. 새 자물쇠는 더 깊고 자신감 있는 소리가 났어요. 중년 남자가 목청을 가다듬는 것 같았죠. 박사님은 다섯, 여섯 번 시험하고 고개를 끄덕였어요. 저는 그 완벽함이 거의 미웠어요. 고마워요. 엄마가 옆구리를 찔러서 말했지만 속으로는 우리가 못할 것도 아닌데 라고 삐딱했죠. 그는 눈치채지 못했어요. 공구를 싸서 배낭에 넣고 밖에 모여있던 이웃들에게 손을 흔들고 엄마와 함께 약을 나눠주러 언덕을 내려갔어요. 저는 팔짱을 낀 채 남았어요. 새로 사포질한 나무 냄새가 방을 채웠고 자물쇠는 오래된 문에 은빛으로 반짝였어요. 숨겨온 금이 더 도드라져 보였죠. 그날 밤 오토바이가 또 울부짖었어요. 저는 문가에 서서 귀 기울였어요. 쿵쿵 쿵쿵 이번엔 공포가 아니라 화였어요. 최 박사가 자물쇠와 항생제 몇 병으로 파벨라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듯 삶에 들어온 게 화났어요. 엄마가 낯선 이의 용기에 너무 쉽게 미소를 건 것도 화났어요. 새 자물쇠가 아버지가 떠나기 전에 만든 어떤 것보다 매끈하다는 사실도 화났어요. 저는 얇은 매트리스에 누워 천장을 봤어요. 빗물 자국들이 방문 못할 나라 지도를 그렸어요. 새 자물쇠 소리 찰칵찰칵이 심장박동과 얽혀 머릿속을 울렸어요. 최 박사가 하이테크 서울병원, 번쩍이는 바닥, 로봇이 차를 나르는 곳으로 돌아가 영웅 기분을 느끼려는 건가? 불이 꺼지고 총알이 다시 날아다니면 뭘 할까? 다음 날 아침 엄마는 제 머리를 따으며 흥얼거렸어요. 몇 년 만에 듣는 허밍이었는데 멜로디가 수상쩍게도 케이팝 같았어요. 짜증나면서도 머릿속에서 그 노래가 흔들렸어요. 학교에서 저는 지리 교과서에 낙서했어요. 작은 오토바이, 자물쇠, 그리고 샤인 마이너스 샤인이라고 적은 눈. 선생님이 딴짓하다 잡고 물었어요. 한강은 어디에 있죠, 세뇨리타 알메이다. 저는 중국이라고 대답했다가 틀렸고 반 친구들은 킥킥댔어요. 귀가 화끈거렸어요. 책을 쾅 닫아버렸어요.
수업 후 베스트 프렌드 줄리아가 같이 걸었어요. 그녀는 칠이 벗겨진 분홍 매니큐어 슬리퍼를 신고 동생을 업고 있었어요. 새 자물쇠가 가장 먼저 눈에 띈 듯 했죠. 우와, 럭셔리. 줄리아가 놀렸어요. 복권이라도 됐어? 의사가 고쳤어. 우리 엄마가 자꾸 말하는 그 한국인. 제가 자갈을 쳤어요. 총알 피한 그분. 우리 집 지붕도 고쳐줄까? 그녀가 반 농담으로 말했고 동생이 낄낄댔어요. 그냥 중요해 보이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 저는 어깨를 으쓱했어요. 줄리아가 한쪽 눈썹을 치켜들었어요. 정말 도와주고 싶어서일 수도 있잖아. 말이 혀끝에 돌처럼 박혔어요. 저는 대답 안 했어요. 그날 저녁 엄마는 최 박사가 사온 베이컨 부스러기를 넣어 콩을 끓였어요. 국물이 평소보다 진했어요. 씹으면서도 의사가 소금까지 봉합하듯 정확히 쟀을 거라 상상했어요. 맛있는 게 싫었어요. 늦게 동네 애들이 커뮤니티 센터 앞에 모여 깨진 스피커로 펑크를 틀었어요. 저는 짜증을 춤으로 털어내려고 끼었어요. 두 번째 곡 중간 디에고가 숨가쁘게 자전거를 타고 왔어요. 들었냐? 베이스 위로 소리쳤어요. 최 박사가 도나 로사 할머니 천식 치료 중이래. 경찰이 메인 스트리트 막았는데도 갔대. 미쳤지. 모두가 월드컵 결승처럼 환호했어요. 저는 억지로 웃었지만 속으론 또 꼬였어요. 말도 서툰 이방인이 언덕에 올라와 영웅이 될 수 있다니. 한 달 뒤 떠나면 사라지는 희망은 위험해요. 집에 오니 엄마가 희미한 전구 밑에서 찢어진 시트를 꿰매고 있었어요. 라라, 귀여워. 한국어 몇 마디 배울래? 최 박사님이 써주셨어. 왜요? 포르투갈어면 충분해요. 예의잖니. 바다 건너서 도우러 온 분이잖아. 고마워라도 그분 말로 해야지. 엄마가 종이를 밀었어요. 마이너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이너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동그라미와 선으로 된 별자리 같았어요. 저는 종이를 밀어 돌려주며 피곤해요 했어요. 가슴속 폭풍과 작아진 기분에 정말 피곤했거든요. 침대에서 베개를 꼭 껴안았어요. 밖에선 새 자물쇠가 자랑스럽게 잠겼어요. 찰칵찰칵. 어제는 모욕 같던 소리가 오늘은 친구처럼 들리기도 했어요. 새벽 두 시 오토바이가 울부짖고 멀리 총성이 쩡 갈랐어요. 몸이 굳었지만 자물쇠는 버텼어요. 금 가는 소리도 헐거운 나사도 없었어요. 낯선 생각이 스쳤어요. 강한 자물쇠 하나가 작은 변화를 만들 수 있겠구나. 용기가 약 봉지 안에 담겨 바다를 건널 수도 있겠구나. 호기심이 화와 뒤엉켜 잠들지 못했어요.
그래도 잠들기 전 저는 불가능해 보이던 약속을 시험하듯 단어 하나를 이불 속에 속삭였어요. 안녕하세요. 그 말은 빗방울처럼 조용히 밤으로 스며들었어요. 제 심장은 대답했어요. 쿵쿵, 쿵쿵. 이번엔 당황스럽고 덜 무서운 새로운 박자로. 도시 전체가 음악으로 윙윙거린 카니발 밤이었어요. 저는 안드레아랑 비지가를 내려갔고 슬리퍼가 돌계단에 찰싹찰싹 부딪혔어요. 색깔이 드러나지 않게 의상은 비닐봉지에 싸들었고요. 저는 파란 마카오 모양 가면을, 안드레아는 코파카바나 석양처럼 분홍 글리터 가면을 썼어요. 아베니다 아틀란치카에 도착하자마자 블록 밴드가 커다란 수르두를 쿵쿵 쿵쿵 울리기 시작했어요. 순식간에 모든 걱정이 모래알보다 작아졌어요. 스피커는 창문을 흔들었고 노점상들은 철판 위에서 깨이주 콜류 치즈를 구웠어요. 한입 베어물 때 찍찍 소리가 났죠. 형형색 콘페티가 무지개 눈처럼 흩날려 머리카락과 속눈썹에 붙었고 달콤한 과라나 소다와 추러스 설탕가루 맛이 입안을 가득 채웠어요. 휴대폰 플래시가 번쩍이고 호루라기가 울부짖어도 제 심장은 쿵쿵 쿵쿵 즐거움의 박자로만 뛰었어요. 안드레아가 제 손목을 잡고 외쳤어요. 라라, 춤추자. 오늘 밤은 우리 거야. 우리는 빙글빙글 돌았고 카니발 리본으로 만든 치마가 화려한 파도처럼 펼쳐졌어요. 트럭 위 삼바 댄서들이 깃털 보아를 던졌는데 하나가 바닷거품처럼 가볍게 제 어깨에 내려앉았어요. 머리 위에서는 초록, 보라, 금색 불꽃이 터지며 하늘에 새 샤인 마이너스 샤인을 그렸어요. 십오 분간 세상엔 리듬과 웃음뿐이었어요. 그런데 탕! 단 한 발 총성이 모든 걸 갈랐어요. 일 초 정적 뒤 비명소리가 폭발했어요. 드럼은 배터리를 뺀 것처럼 멈춰버렸죠. 사람들은 사방으로 흩어졌어요. 노점은 뒤집혀서 탄산병이 칙칙 굴러다녔고 샌들을 잃은 여자가 아이를 찾으며 울부짖었어요. 검은 후드티 두 남자가 군중을 밀치며 나타났는데 칼끝 같은 눈이었어요. 하나가 안드레아 가방을 낚아채 사라졌고 다른 하나가 제 팔을 움켜잡았어요. 잡는 힘이 얼음같이 차갑고 무감정했어요. 조용히 해. 속어가 섞인 거친 포르투갈어였어요. 따라와. 그는 기념품 가게 셔터 사이 좁은 골목으로 저를 끌고 갔어요. 다리가 후들거렸고 의상 스팽글이 겁먹은 딱정벌레처럼 떨어져 나갔어요. 저는 안드레아를 불렀지만 공포 폭풍에 묻혔어요. 방금까지 춤추던 어떤 북보다 심장이 더 요란했어요. 그때 카니발에서 상상도 못한 굉음이 들렸어요. 헬기 로터가 습한 밤공기를 갈라놓는 소리였어요. 서치라이트가 지붕 위를 훑으며 거리를 차가운 흰빛으로 물들였고 콘페티가 하강 기류의 작은 유성처럼 소용돌이쳤죠.
헬기 문이 열리더니 밧줄이 내려왔어요. 형광 노란색 구조조끼를 입은 사람이 밧줄을 잡고 내려왔어요. 막 터진 분홍 불꽃의 불똥이 헬멧 바이저에 shine 마이너스 shine 반사되면서 마치 만화책 속 슈퍼히어로 같아졌어요. 그 사람은 최 박사였어요. 박사님은 착지하자마자 달렸어요. 강도가 권총을 겨눌 틈도 없이 허리에 긴 패드 스트랩을 둘렀고 느리지만 또렷한 목소리로 외쳤어요. Segura firme. 괜찮을 거예요. 스트랩이 잠기자마자 우리는 공중으로 들렸어요. 제 발이 보도에서 떨어지고 카니발 구슬 위에 발끝이 대롱거렸어요. 강도가 뭔가 독하게 외쳤고 또 탕했지만 헬기 엔진이 삼켜버렸어요. 우리는 네온 간판, 회오리치는 야자수 잎, 하늘 불꽃을 지나 높아졌어요. 발 아래 리우는 검은 강 가장자리에 촛불이 둘린 것처럼 비현실적이었어요. 헬기 안에서 의료진 두 명이 저희를 끌어올렸어요. 저는 금속 바닥에 무릎이 꺾였고 누군가 제 귀에 헤드폰을 씌웠어요. 엔진 소리가 둔탁한 윙윙으로 줄어들었고 박사님은 거즈를 눌러주고 엄지를 세웠어요. 여전히 약간 투박하지만 당당한 포르투갈어로 말씀했어요. Você está segura. 이제 안전해요. 병원에 착륙하자 엄마가 들건 옆을 달렸어요. 땀과 눈물이 뒤섞여 흘렀어요. 박사님은 혹시 몰라 엑스레이를 찍자고 했어요. 저는 침 삼키고 물었어요. 왜 저 때문에 목숨을 걸었어요? 가족도 아닌데. 헬멧을 벗으며 말했어요. 한국에는 인연이라는 말이 있어요. 사람들 사이 특별한 연결을 뜻하죠. 운명일 수도 그냥 인연일 수도. 브라질과 한국은 멀어도. 박사님이 가슴을 두 번 톡톡. 함께 쿵쿵 뛸 수 있어요. 저는 obrigada 고마워요라고 중얼거렸고 박사님은 천만이에요. 한국말로는 하며 눈썹을 올렸어요. 저는 한숨을 쉬면서도 조용히 따라했어요. 감사합니다. 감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한 마이너스 니 마이너스다. 박사님은 충분하다고 웃었어요. 몇 시간 뒤 기자들이 몰려왔고 다음날 헤드라인은 한국 의사, 카니발 소녀 구출 이었어요. 사흘 뒤 병원에서 작은 감사식을 열었어요. 구조된 공주처럼 보이기 싫어 교복을 입었는데 무대에 올라가니 무릎이 구조 당시보다 더 떨렸어요. 음 의사 선생님들, 간호사 선생님들, 그리고 최 박사님, obrigada. 저는 목을 가다듬었어요. 그리고 감사합니다. 관객이 박수쳤고 박사님은 살짝 고개 숙였어요. 저도 서툴지만 진심으로 인사했어요. 일주일 뒤 박사님이 물었어요. 한국 의대생들 통역해 줄래요? 파벨라 아이들이 예방접종 필요해요. 망설이다가 결국 호기심이 이겼어요. 봉사 당일 부모와 아기들로 북적였어요.
저는 비타민 테이블 옆에 서서 포르투갈어는 술술, 한국어는 한 단어씩 겨우 뗐는데도 학생들은 박수를 쳐줬어요. 성공할 때마다 그 자물쇠 찰칵 소리처럼 귀중한 게 잠기는 느낌이었어요. 그날 밤 문을 잠글 때 하늘은 고요했어요. 총성도 불꽃도 없이 멀리 교통소리만 웅웅. 찰칵찰칵. 이젠 자물쇠가 친구처럼 느껴졌어요. 저는 공책을 펴서 적었어요. Maybe 쿵쿵 can sound like hope. 녹색 하트 하나, 태극처럼 빨파 하트 하나를 그리고 금색 밧줄로 이어줬어요. 가슴 속 불꽃이 더 밝아졌어요. 미래가 더 이상 좁은 골목이 아니라 헬기에서 본 풍경처럼 만개 불빛이 만곡선을 넘어 펼쳐진 것 같았어요. 귀 기울였어요. 쿵쿵쿵쿵. 더 부드럽고 왠지 함께 뛰는 박자였어요. 따뜻한 마음의 의사 모습 이야기가 감동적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